네, 신년 인사에 오셔서 만난 우리 운영이사님 또 회장님이신데 소개 말씀.
예, 반갑습니다. 어, 지금 지회는 동수원 지회 소속이고요. 경기 중부연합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수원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축복 넘치시기를 모든 어, 사람들에게 기원하겠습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저, 경기, 인천, 서울 지역 cbmc 회원들이 신년 인사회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정말 남북 간에 더욱 교류가 확대되고 경제도 좋아지고 또 모든 국민들이 살맛 나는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 모두 기도로 반드시 이뤄낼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귀한 분들 어, 이렇게 만나서 소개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연합회장님들, 지회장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